이웃과 삶을 나누는 이야기 신명마당. 시민이 만들고 시민이 함께 즐기는 시민창작예술축제. 학산마당극놀래가 11주년을 맞았습니다. 미추홀구 주민이 만드는 주민주도형 축제. 학산마당극놀래는 아름다운 동행으로 새로운 10년을 준비합니다. 시민들은 봄부터 뜨거운 여름을 지나 지금 이 순간까지 함께하며 창작 마당극을 만들었습니다. 어린이부터 청소년, 중장년층, 그리고 노인 세대까지 전 연령층이 학산 마당극 놀래와 동행하고 있습니다. 시민 창작의 시대, 학산 마당극 놀래는 미추홀구 주민들의 이야기와 삶의 애환, 시대의 이슈를 담아내는 시민 마당극을 계속해서 펼쳐가겠습니다. 나와 이웃, 우리를 서로가 돌보는 아름다운 동행. 주민이 만들고 모두가 함께 즐기는 축제. 제11회 학산 마당극 놀래에 놀러오세요.